오늘 뭐 사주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금메달을 따서 제가 그 3일 전에 사주를 감정에 올렸어요. 그때 이제 원래 운세가 좋기 때문에 금메달을 딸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 적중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소름 돋는 사주 적중 기염으로 사주를 다시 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30분 전에 황대헌이가 금메달을 땄어요. 그때 10시 20분에, 1시간 전에 10시 20분에 결승전이 열렸죠. 우리나라의 황대헌, 이준서, 박장혁 세 사람이 쇼트트랙 1500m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황대헌은 1999년 7월 5일생 토끼띠입니다. 24세. 대한민국 쇼트트랙 선수, 출생지는 대한민국 경기도 안산시, 안양시, 국적은 대한민국, 키는 180, 코치는 백국군 김선태, 최고 기록은 500m 39.688, 1000m는 1분 20분, 1분 20, 20.875초, 1500m는 2분 11.469초, 3000m는 5분 40초 218초. 뭐 금메달은 11개, 통상적으로 올림픽, 오늘 올림픽에서 금메달 하나, 2018년 평창동에 은메달 하나, 세계 선수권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 동메달 하나, 4대륙 선수권대회 금메달 5개, 청소년 올림픽 금메달 하나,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 은메달 하나, 막강합니다. 안일초등학교, 부림중학교, 부원고등학교, 한국체육대학교 출신이에요. 황대헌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기묘년의 경오월에 무오일이에요. 대운수 9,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대운입니다. 무토 일주가 토끼띠 말달 말시에 태어났어요. 무토는 큰 산, 큰 흙이에요. 큰 흙. 믿을 신인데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어요. 이 토라는 성격은. 이 토가 5월달에 태어난 이 양인입니다. 여름에, 한여름에 촛불이 강한 달에, 작은 불이 강한 달에 태어나서 화생토야. 내가 신앙한 사주야. 튼튼한 사주야. 이게 말오는 양인입니다. 그래서 대장부예요. 이 양인은 형벌을 맡은 살인데 이게 칼입니다. 칼. 칼을 갖고 있는 건데 강렬, 항복, 성급을 나타내고 양인이 있으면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다. 약간 대장부예요. 이 양인이란 것은. 강렬, 항복을 나타내는 별이므로 드물게 보는 불세출의 스타, 계획을 열사, 군인으로서 이름을 날립니다. 이 양인이 사주에 있으면. 그런데 양인이 정인이요. 그래서 명예가 높더라도 오랜 장안이 있어요. 장안. 긴 이거 근심거리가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그래서 이 또 일지도 양인이에요. 그래서 내처가 여장부입니다. 여장부. 그래서 부모님은 그 건강한 부모님이에요. 그 이제 아버지 자리에 식신, 어머니 자리에 정인이라 해서 여러 사람의 존경을 받고 이익이 많은 사주, 사주가 좋아. 그 이 사주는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는데 용모와 인격이 고상하고 말이 적어요. 얼굴이 미남이야. 그리고 조상자리에 겁재 정관이 있으니까 뭐 차남일 가능성도 있는데 이 정관이 도화입니다. 도화. 그래서 이 그 빙상 스케이트를 하는데 이 사주는 불이 강해요. 화가 강하니까 빙상 얼음판 위에서 움직이면은 운세가 좋아집니다. 정관도 하니까 복록이 있어요. 목욕이야. 그래 이제 옷을 많이 벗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초년 운세. 그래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뭐 사주로는 이제 크게 대장부로서 스타가 되는 운세고 예술가 사주입니다. 음악, 무용, 배우, 초년 운세는 정관이니까. 이 사주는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물이나 나무 이것이 좋아요. 금, 물이 용신이에요. 물. 그래서 이제 빙산, 차가운 곳을 해야 돼요. 사주가 좀 따뜻해. 그래서 금, 빙산이 좋은 거예요. 얼음 위에서 움직이면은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물이 용신이니까 차가운 물, 뜨신 물은 안 좋아요. 그래 얼음이 굉장히 좋아요. 차가운 곳을 해야 돼. 여름에 태어나가지고 화가 많아요. 우울증이 있습니다. 정신방향 우울증이 있는데 이 사주는 도화가 있기 때문에 초년에 이 예술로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고, 뭐 미남 사주예요. 미남. 시주는 뭐는 일단은 이 자수가 오면은 미남이 될 수 있다. 재수겸비한 사주예요. 그래서 물이 용신인데 숫자는 16, 검정색, 북쪽, 겨울, 미음 비읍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물이 들어오면 이제 일자가 좋죠. 숫자 16이 되기라고 검정색. 풍수는 저층, 고층보다는 저층, 북쪽 창문이 좋고 햇빛이 안 들어오는 그런 풍수가 좋아요. 검정색 숫자 16 이것도 좋고, 뭐 금도 괜찮습니다. 금 4, 9 흰색, 가을, 서쪽, 시옷, 지읒, 치읒. 금수 목이 좋죠. 목도 좋고. 그 대운이 뭐 지금 초년 운세는 18세까지는 겁재 편인이니까 역마예요. 이동수가 있어. 18세까지. 그 신강사주의 하토가 도와주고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18세가. 19세 무진대운은 조금 비견이니까 괜찮아져요. 그렇지만은 신강사주에서는 보통이다. 24세부터 원래부터 진토대운인데 이 토는 재물을 갖고 있는 토예요. 목으로 들어갑니다. 인묘진. 그래서 24세부터 운세가 괜찮다. 괜찮아지는데 원래부터 괜찮은데 연운이 괜찮으니까 오늘 원래 임인년에 대박나는 사주예요. 임수는 큰 바다. 이 사주 물이 필요한데 물이 왔어. 나무가 뭐 물과 나무가 필요한데 원래 큰 물하고 큰 소나무가 도왔어요. 그래서 원래 큰 재물이 들어오고 큰 관록이 생기는 거예요. 편관이니까. 편재, 편관, 신간사주에서는 좋습니다. 신약하면 안 좋아. 그래서 원래 큰 재물하고 원래는 뭐 2월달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오고 큰 관록이 들어오고 인월술 하국이 되면서 여자가 생겨요. 올 이달 다음 2월달 3월달 내 처가 도옵니다. 처. 그래서 내가 예언했잖아요. 3일 전에. 올 이달에 운세 좋다. 그런데 실격은 왜 했느냐? 신축년이 안 좋아. 1월달이 안 좋았어요. 1월달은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그래서 신이 도와줘서 11월달, 12월달 굉장히 좋지만은 1월달, 양력 1월달이 운세가 좋은 편 아니에요. 겁재상관이 도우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약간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 영향이 있어서 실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달은 이제 뭐 입춘이 지나면서 이제 운세가 좋아지니까 뭐 지금부터는 달려볼 거예요. 금메달은 하나 두 개 더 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사주에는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3월달이 굉장히 좋아요. 3월달. 그래서 2월달, 3월달, 뭐 4월달 이 다 좋기 때문에 운세가 뭐 이사 여름이 안 좋거든요. 여름에는 화가 더우면 안 좋아요. 6, 7, 이런 5, 6, 7일은 안 좋은데 2, 3, 4월달이 굉장히 좋아요. 양력에. 그래서 지금 올림픽 기간에 뭐 경기가 지금 뭐 두 경기인가 뭐 한 경기가 그 금메달 다 땁니다. 딸 가능성이 있고 메달 딸 가능성이 있어요. 원래 임인년이 굉장히 좋고 대운은 그 이제 진대운인데 뭐 신강사주의 비견은 안 좋아요. 토 일간에서 토가 큰 산이 도왔는데, 근데 24세부터 이제 진대운은 지장간 안에 계수도 있고 을목도 있습니다. 정기 무토는 뭐 비견이 신강사주 안 좋지만은 정간도 있고 이 안에 정재도 있어요. 정재. 그래서 이 대운은 재물 창고래요. 진토가. 나쁘다고 볼 수 없어요. 연운이 좋으면 굉장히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원래 내년에 운세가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내년에 또 도하고 큰 인기가 있고 복록도 많고 원래는 큰 재물과 큰 벼슬이 좋아요. 갈로. 그래서 2월달, 3월달 대박 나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올림픽에 굉장히 좋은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인이 대장부예요. 대장부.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이 양인격에 이제 뭐 정관이 시간에 뭐 목이 투관돼 있다 이러면 뭐 생살직권도 가지고, 그래서 29세부터는 완전히 운세가 좋아지는 거예요. 29세. 그 연운이 좋으니까 25세, 24, 25, 26, 27 다 좋아요. 그래. 28세 때는 요거 약간 보통이고, 이제 29세부터 완전 운이 좋아요. 그래서 이 사주는 그냥 29세부터 그냥 대박 나는 거예요. 정인, 정관이니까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도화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지금보다 더 대박 나. 29세 때. 그리고 39세 때 운세도 29세부터 그 갈릉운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60세까지 갈릉운이고, 이제 60세부터 50세부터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50세부터. 그래서 49세부터 굉장히 운세가 좋아요. 그때부터 재물운이 도와주고 88세까지 이 사주는 저 80세까지 재물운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부터 몇 년간이야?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60년간 지금 뭐 24세인데 뭐 84세까지 대박나요. 크게 부게 우리나라에서 하여튼간에 이 그 쇼트트랙 빙상업계에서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3일 전에 금메달을 딴다, 소름 돋는 예언 접종입니다. 그래서 다시 사주를 감정했는데 그 대장부 사주고 뭐 이래서 굉장히 장성살이 있어요 또. 그래서 문무겸비하고 노펜베스로 그러고 관계에 출입하고 이런 그 이 운동선수로서 공무원이 됩니다. 이 사주 공무원. 크게 운동선수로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사주예요. 또 도화도 있으니까 인기가 많아요. 복록이 많아. 정관 도화니까 복록이 많은 사주예요. 사주적으로는 뭐 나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운동 빙상업계에 큰 이름을 남기는 사주입니다. 금메달 축하드립니다.